현재 이백 연차 아슈람 다섯 장, 젤다 한 장, 디아르트 한 장. 지금 이백 연차 일곱 장이면은 개수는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어떻게 디드리트가 한 장도 안 나왔지? 와, 이게 디드리트가 다섯 장이었으면은. 자, 이백십 연차. 자, 이백이십. 자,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백오십. 이제 한 번 돌 때 됐다. 한 번 돌 때 됐어요. 이백오십. 아, 안 도네. 디드리트 나올 때까지 숨 참는다! 흠! 아, 아유, 아유, 못 참았어. 아, 보석 어디 갔어? 이백칠십. 자, 이백칠십 연차. 그 천장을 한 번도 안 찍긴 하네요, 그래도. 아, 무지갯빛은 잘 나오는데. 이제 진짜 장난치지 마세요. 먹을 만큼 먹었죠. 아슈람 다섯 장이면 이제 먹을 만큼 먹었잖아. 진짜 이젠 안 돼. 디드리트 나와야 된다. 어, 어, 아! 아니, 이게 게임이야? 아니, 같은 영 점 팔 퍼센트 맞냐고요, 이거. 하, 지금 이백칠십 연차 있고요. 그래도 일단 한 장을 먹어야겠죠? 누군가는 디드를 여섯 장 먹었겠지? 이백팔십 연차. 이백구십. 삼백. 삼백십. 와, 전에 미지의 기사 뽑을 때 생각나네요, 이거. 삼백이십. 삼백삼십.
아, 일단 천장 안 찍어. 그치? 계속 오십 연차, 육십 연차에 무조건 나와요. 계속. 이게 삼백삼십 연차죠. 현재 아슈람 여섯 장. 삼백삼십 연차 아슈람 여섯 장, 젤다 한 장, 파인애플 한 장. 아, 이젠, 이젠 나오겠지. 에이, 설마. 이 정도 했으면은 디드 한 장은 나오겠죠, 그래도. 아, 그만해! 아, 뭐야, 아슈, 아슈람 육성이야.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와! 삼백삼십 연차 아슈람 일곱 장. 나머지 마저 다 까야겠죠? 와, 근데 픽돌 두 번에 아슈람 일곱 장, 어, 야, 일, 아홉 장이 떴는데 어떻게 한 장이 안 뜨냐? 삼백사십. 그러니까 잘 떴는데 디드리트가 안 보이네. 디드리트. 삼백사십 연, 야, 뭐야! 아니, 진짜 잘 떠! 아니, 무지개는 잘 떠. 근데 아슈람은 안 돼, 이제. 육성이야. 아슈람 육성이니까 솔직히 양심, 야, 양심 있으면 이제 디, 디드 나와야지. 이거 게임 아니야. 이게 안 떴다고 생각해야 돼, 이거는 그냥. 아니, 이건 아, 삼백사십 연차에 아슈람이, 아, 이미 육성인데? 와, 디드리트를 여덟 장 먹었으면 이게 얼마나 축, 어? 축하할 일이야, 이게. 근데 아슈람이라서. 아, 반반이잖아. 그쵸? 아슈람 디드리트. 픽업에서. 자, 삼백오십 연차. 제가 지금까지 가차하면서 삼백육십 연차 이상 해본 적이 없거든요?
어림도 없다. 암!
삼백육십, 삼백칠십, 삼백팔십. 이번에 이것 때문에 여단에 다섯 명 나갔다는데, 삼백구십, 야, 사백. 야, 티켓이랑 보석이 그렇게 많았는데, 사백 연차. 사백십, 사백이십. 아까 사백사십이 천장이었나요? 지금 사백이십. 사백삼십. 와, 이거 보석 다 쓴다고? 아, 천장이네. 사백사십. 이제 오늘 가차에서 처음 천장 찍어보는 건데, 사백사십. 여기선 나와야지. 어. 사백사십.
私はディードリット。ディードと呼んでくれてもいいわ。
아, 허탈해. 아, 디드가 드디어 나오긴 했는데, 이거를 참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사백사십 연차. 아, 이거 둘이, 아니, 아슈람이랑 디드리트 이거 개수만 바뀌었, 바, 아, 뭐, 근데 바뀌었으면은 가차를 이만큼 안 했겠죠? 뭐, 여튼 이제, 있는 골드 티켓이랑 보석을 다 써가지고, 사백사십 연차에 아슈람 여덟 장, 디드리트 한 장, 젤, 젤다 한 장, 이제 디아르트 한 장. 아, 이렇게 마무리했네요. 다 털어가지고. 디드리트 나왔을 때는 좀 허탈했어요, 뭔가. 좀 약간 우픈 느낌? 이걸 기뻐할 수도 없고, 그나마 나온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는 건지, 안 나오는 엔딩보다는 그래도 훨씬 낫긴 한데, 뭐 그래도 이렇게 이번 가차는 끝냈네요.